나한테? 나한테 이랬어요, 연습실에서. 저한테 뭐라 그러냐면, 아, 저 진짜 이거 못할 거예요.
아,
연, 아, 연출님 진짜 저 좀 이렇고 진짜 이거는 좀 저희 것도 연습해야 되고. 태군아, 아니야. 할 수 있어. 할 수 있어. 무조건 해야 돼.
잘 따라와.
너 이러지. 아, 할게, 할게. 아, 오케이.
미안해.
일단 할 수 있어.
미안하고.
자꾸 내가 왜 네가 할 수 있어?
왜?
왜 네가 할 수 있어?
아니, 태군아, 아니.
아니, 아니, 엄청 좋아할 거야.
할 수 있어. 너 할 거야.
너 할 거야. <laughs> 맞아, 너 할 거야.
너 할 거야. 가까이 와가지고. 아니, 태군아, 아니, 너 할 수 있어.
웃으면서, 웃으면서.
너 할 수 있어.
어. 그리고 이러면 맨날 이거야. 엄청 좋아할 걸?